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의왕지부 지부장을 맡고 있는 박일윤입니다. 지금부터 사진작가가 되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공인된 사진작가가 되는지에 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우선 공인된 사진작가가 되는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사진인이라면 기본적으로 알고 넘어가야 할 사진의 역사와 현대 사진의 흐름에 관하여 간략하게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사진술의 변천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200년의 역사를 가진 사진술의 변천사에 관하여 시대별로 간략히 얘기하고자 합니다. 사진의 역사는 중세 16세기 르네상스 시대의 카메라 옵스큐라를 기점으로 카메라의 원형이 발명되고 19세기 초 조셉 니세포르 니엡스에 의해 사진을 정착하는 데 성공을 한 뒤 사진은 급속도로 발전을 합니다. 세계 최초 사진은 프랑스인인 조세프 니엡스가 1826년에 석판화의 감광제를 이용해 처음 사진을 만들었습니다. 긴 노출 시간이 필요하여 며칠씩 걸렸었습니다. 그러다가 1833년 다게르란 사람이 은판을 이용한 사진 촬영법을 발명하여 7분의 장노출이지만 시간을 많이 줄이게 되었습니다. 1840년대에는 윌리엄 폭스 텔벳이 세계 최초로 네거티브를 이용한 무한 복제가 가능한 칼로타입 기법을 발명합니다. 1850년대에는 이동식 사진마차가 등장하고요. 1861년에는 다른 사람 얼굴에 링컨 얼굴을 붙인 합성사진과 최초 컬러 사진도 등장합니다. 1871년에 젤라틴 건판이 나오면서 비로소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스트만 코닥의 창업자인 조지 이스트만이 1885년 감광제를 도포하는 방법을 개발하고 1888년에는 세계 최초의 롤필름과 롤필름 카메라를 개발합니다. 1925년에는 오스카 바르낙이 35mm 롤필름을 사용할 수 있는 라이카 카메라를 출시합니다. 1949년에는 우리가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DSLR의 원조인 SLR 카메라가 나옵니다. 1957년 최초 digital 이미지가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에서 digital 스캐너로 긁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1975년에는 코닥 회사에 근무했던 스티븐 세슨에 의해서 1만 화소 정도 흑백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세계 최초 digital 카메라가 발명됩니다. 1990년경부터는 본격적으로 카메라는 디지털화가 됩니다. 그러나 디지털화의 흐름을 타지 못한 코닥은 쇠퇴하게 됩니다. 1999년 최초로 카메라폰이 나오고 2000년대 들어와서는 폭발적인 성장을 합니다. 지금까지 사진술에 대하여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현대 사진의 흐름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그 중에 주목받는 작가들 명목과 그들의 작품을 보면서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는 작가는 미국적 풍경을 그 시선으로 담은 사진작가인 스테판 쇼어입니다. 1970년대 미국 풍경과 뉴칼러 사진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미국인들의 삶에 남아있는 서부 개척시대의 아련한 향수들과 미국인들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던 풍경들을 가볍게 터치하고 있는 사진이지만 사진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이미지는 차갑고 건조해 보입니다. 두 번째로는 센터 칼리지에서 순수 예술을 공부하였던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일본 작가인 히로시 스기모토입니다. 작업 방식이 독특하여서 사진의 특징인 즉시성을 정면으로 탈피하여 장시간 셔터를 개방하여 압축된 시간을 한 장의 프레임으로 보여주는 작가입니다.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스크린에 보여주었던 영상은 모두 하얀 공백으로 남아서 극장 내부를 차분하게 비춰주고 신비로운 초현실적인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흘러간 시간 동안 극장의 스크린이 심연의 바닷속에 비춰주는 한 줄기 빛과도 같습니다. 세 번째는 샌디 스코글런트입니다. 스코글런트는 직접 제작한 다양한 오브제를 통하여 인간 현실에 직시하고 있는 담론을 즉각적인 메시지로 전달합니다. 금붕어, 고양이, 개 등의 동물과 식물 또는 생활용품, 미사일 등 우리 인간의 삶을 건강하고 풍요롭게 하거나 고통스럽게 하는 소재들을 동원하여 인간에 의해서 파괴된 환경과 폭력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드레아 그루스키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공간에 대한 유형과 거대한 건축물을 거대한 스케일의 사진으로 만드는 유형학 사진의 대표적 작가입니다. 그는 대상의 테크닉을 구사하거나 왜곡하지 않고 현대인의 주거 문화와 구조적 문제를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칸디다 헤프러입니다. 독일의 여성 작가로서 안드레아 그루스키와 함께 뒤셀도르프 학파 1세대 작가입니다. 소형 카메라로 장시간 노출하여서 도서관 실내의 톤이 부드럽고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었거나 있게 될 상상 속의 인간들의 군상도 부드럽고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사진작가들 소개는 다음 기회가 되면 더 심도 있게 다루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사진작가, 즉 타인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공인된 사진작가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누구나 카메라를 가지고 사진을 찍고 그것을 인화하여 작품으로 보여줄 수 있다면 작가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인된 사진작가가 되는 과정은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체계적인 절차를 밟아서 대학의 사진학과를 졸업하고 사진활동에 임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젊었을 때부터 사진에 대한 꿈을 갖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정규대학의 사진학과를 거치는 방법도 있으나 늦게나마 사진에 대해 관심을 갖고 평생대학원 등의 학점은행제를 통하여 사진학을 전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둘째는 공인된 조직, 즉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와 같이 충분한 사진교육 과정을 거치고 작가로서 인정을 받은 후에 사진활동을 하는 방법입니다. 셋째는 동호회나 취미 커뮤니티를 통하여 독학으로 사진에 대한 정보나 지식을 습득하고 연마하여 많은 작업 과정을 거치고 공모전이나 전시회 등을 통하여 대중의 인정을 받는 방법입니다. 기타 다른 과정도 있겠지만 이 세 가지 대표적으로 인정받고 사진 작가로서 활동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일반인들이 가장 편하게 접할 수 있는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를 통한 사진작가 되기 과정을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사진협회 회원은 단계적으로 예비회원, 준회원, 정회원이 있습니다. 예비회원과 준회원은 말 그대로 사진작가로 인정받는 정회원이 되기 전 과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예비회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진작가가 되고 싶은 분은 각 시도 지부나 본부를 통하여 우선 예비회원에 가입하시면 여러 가지 사진에 대한 정보나 작가가 되는 과정에 필요한 사항들을 자세히 안내를 받을 수 있고, 준회원 그리고 정회원이 될 때까지 많은 정보를 제공받습니다. 사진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론과 실기가 겸비되어야 하므로 사진 아카데미나 본부에서 시행하는 사진 강좌 등을 통하여 일정 기간 교육을 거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과 함께 협회 인정 점수가 있는 사진 촬영대회와 공모전을 통하여 수상 기록을 쌓음으로써 일정의 점수가 되면 준회원이 되고 계속 사진활동에 매진함으로써 정회원으로서 인정을 받아 비로소 공인된 사진작가로 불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정회원이 되기 전에도 얼마든지 개인전이나 그룹전 등을 통하여 자신의 소양을 쌓아나갈 수 있습니다.
준회원은 예비회원으로 활동하면서 참여하는 촬영대회와 사진 강좌별로 소정의 점수가 부여됩니다. 그러다가 입회 점수 산정 기준에 의거해서 입회 점수를 60점 이상을 취득하면 준회원이 됩니다. 단 협회가 인정하는 사진 강좌 3회의 수강 사실과 공모전 또는 촬영대회에서 2회 이상의 수상 사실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승격원서에 입회 점수 취득 내역을 기재하여 증빙 자료를 첨부하여서 이사회의 인준을 받아야 합니다. 정회원이 되려면은 협회의 입회 점수 산정의 기준에 의거하여 입회 점수를 80점 이상을 취득하여야 합니다. 단 협회가 인정하는 촬영대회 수상 4회 이상과 사진강좌 3회를 수강해야 합니다. 기타의 방법으로는 전문 학사 이상의 사진 전공 학위 취득자 또는 해외 지부에서 추천하여서 이사회의 결의로 그 자격이 인정된 자 또는 광고사진, 인상사진 분야의 경력이 5년 이상이거나 사진 관련 강의를 전문 분야에서 10년 이상 강의한 자, 그리고 본협회 이사의 결의에 의해서 입회 자격을 부여하기로 인정된 아카데미 과정을 수료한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경로로 정회원이 되면 소속지부를 통하여 정기적인 출사, 이론교육, 회원전 등을 통하여 계속적인 사진작가로서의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는 동안 습득한 사진 지식과 소양을 통해 자신만의 사진 세계를 완성하면 주목받는 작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